네, 출산율 하락에 지자체마다 고민이 깊은데요. 그런데 노력한 만큼 성과를 거두는 것은 이치인 것 같습니다. 양양군은 타 시군보다 월등히 높은 출산 장려금을 지급하는가 하면 내후년까지는 대규모 육아지원센터까지 짓기로 하면서 지역의 인구가 차츰 늘고 있습니다. 보도에 정동훈 기자입니다.
양양 서문리 일대입니다. 오는 2022년까지 195억 원을 들여 6,600여 제곱미터의 지상 3층 규모의 육아통합지원센터가 지어집니다. 산후조리원에서부터 어린이집, 가족센터까지 출산에서부터 돌봄까지 필요한 기관이 한 곳에서 운영됩니다. 양양군은 센터가 건립되면 출산을 앞두거나 어린 자녀를 둔 부모들이 이주를 해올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자매결연 도시인 일본 다이센정의 사례가 사업 추진의 배경이 됐습니다. 다이센정은 통합보육원이 지어진 2014년 이후 인구 감소폭이 줄었고 도쿄와 히로시마 등 대도시에서 오히려 수십여 가구가 이주해왔습니다. 양양군은 효과를 더하기 위해 운영비 대부분을 지원하고 운영 시간을 이른 아침부터 늦은 밤까지로 대폭 늘리기로 했습니다.
제안 공모를 실시하여 내년 6월까지 실시 설계를 완료하고 2022년까지 신축 후 2023년에 운영할 예정입니다.
출산 장려에도 공을 들이고 있습니다. 1년 이상 거주한 주민이 출산하면 축하금 100만 원을 지급하고 첫째 아이는 1년간 매월 10만 원, 둘째 아이는 1년간 매월 20만 원, 셋째 아이는 2년간 매월 30만 원, 넷째 아이 이상은 3년간 매월 50만 원의 출산 장려금을 주고 있습니다. 도내 최고 수준으로 타 시군 평균보다 7배나 많은 액수입니다.
1세부터 5세까지에 대한 영유아 관리와 그다음에 6세에서부터 초등학교 3학년까지의 돌보미 사업을 중점적으로 추진할 예정이고, 그로 인해서 인구 유입을 할 수 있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해마다 감소하던 양양군 인구는 지난 2018년부터 계속 증가해 현재 27,940명까지 늘었습니다. G1 News 정동원입니다.